만세! 대한민국 국민 만세! 대한민국 국군과 백성엽 장군의 정신을 계승하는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만세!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제한된 공간에서 여러분.
자, 큰 박수 부탁합니다. 다음은 한미동맹 강화운동본부 김병규 총재를 모시.
싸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미국은 저 중국 시진핑 정권을 완전히 폭망시키기 위해서 폼페이오 장관시켜서 시진핑을 작살내려고 하는 작전을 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오늘 이후로, 그리고 민주당도 오늘 이후로 완전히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 4월달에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이긴 다음에 보수 정권이 새로운 대통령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자, 구호로 설치했습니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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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